안녕하세요, 고선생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희 고선생에서 회원분들에게 신호를 드리는 모습과 어떻게 신호가 진행되는지 실시간 영상을 녹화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는 일정 매매로 진입하도록 하고요. 저는 원래 마틴 진입을 하지만 초보 투자자분들 중 마틴으로 인해 상처받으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 더욱 안정적인 진입을 위해서 마틴 진입이 아닌 일정 매매로 진입하여 신호 진행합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통하여 실제 저희 고선생 회원분들이 계시는 신호방의 수익 내용과 함께 저도 영상을 보면서 복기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회원분들이 더욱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드 금액은 우선 우측 하단에 보유 금액 확인하시면 천삼백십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오십만 원 일정 매매로 진입하여 진행하겠습니다. 사십육 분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사십육 분 매도 실현입니다. 매도로 거래량 몰리면서 가운데 제가 설정한 이평선 뚫어주는 거 확인하고 매도 진입 추천드렸고요. 실현했습니다. 그 다음 사십칠 분부터 오십 분 거래는 마땅한 타점도 나오지 않고 있어 진입 대기 추천드렸고요. 오십일 분 거래 매수로 진입하겠습니다. 오십일 분 거래 결과 저항받고 바로 매도 나와주면서 실격입니다. 해당 시간에 진입한 이유는 볼린저 상단을 터치했지만 볼륨 길이가 높게 형성되었고 다른 지표들 또한 매수를 가리키고 있어 매수 진입 추천드렸습니다. 이어서 오십이 분 거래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시가 사십육 점 구일, 고가 오십일 점 칠이로 매수 선 도달하면서 매도 실격입니다. 이번 거래에서도 매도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충분히 매도 선 도달 가능성을 예측하고 매도 진입을 추천드렸지만 지지받고 튀어오르면서 매도 실격입니다. 이렇게 연속 실격이 나는 경우 바로 진입보다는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거래는 진입 대기하면서 장 상황을 조금 더 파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십사 분 거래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오십사 분 매도 실현했습니다. 오십사 분 매도 추천드린 이유는 이평선 뚫어주면서 볼륨값도 상당히 올라간 거 확인 가능합니다. 하여 충분히 매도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해서 매도 진입을 추천드렸습니다. 저는 오십오 분 거래는 패스했습니다. 일 차 신호 때는 매수와 매도의 힘의 균형이 너무 비슷해서 함부로 진입하지 않고 장 상황을 꾸준히 관망하면서 진입했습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이렇게 진행되는 장에서는 트레이딩 시에 더욱 침착하게 트레이딩 해주셔야 합니다. 이어서 오십육 분 거래 매수 진입하겠습니다.
매수로 바로 올라가주면서 매수 실현했습니다. 해당 거래 시 매수 진입한 이유는 우선 추세매매 기법 타점과 동시에 볼륨값도 올라갔으며 다른 타점 또한 매수를 가리키고 있어 매수 진입 추천드렸습니다. 오십칠 분 또한 추세매매 기법 타점입니다만 아직 매도가 눌러주는 힘이 강하다 판단하여 진입하지 않고 관망했습니다. 이어서 오십팔 분 매수 진입했고요. 오십팔 분 매수 실현했습니다. 추세매매 기법 타점 나와서 진입했습니다. 지난 회차 결과값 또한 기법 타점대로 진입했다면 수익 실현인데 최대한 안정적인 거래를 위해 진입하지 않았고요. 타점 살아있어서 진입한 결과 수익 실현했네요. 오십구 분 거래에서는 매수 타점 효력이 사라져서 따로 진입하지 않고 관망했습니다. 이어서 공공 분 거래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매도 수익 실현했습니다. 추세매매 기법 타점대로 진입하여 수익 가져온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공일 분 거래에는 추세매매 기법 타점 어긋나면서 진입대기를 추천드렸습니다. 공이 분 거래 추세매매 기법 타점 매수로 나온 거 확인 가능합니다. 매수 선 도달하면서 매수 수익 실현했고요. 이렇게 추세매매 기법 타점에 실현율이 높다는 거 실시간으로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공삼 분 거래는 진입대기를 추천드렸습니다. 이유는 공삼 분 거래 계약 종료 직전에 매수와 매도의 힘싸움이 있는 모습이라 타점이어도 진입을 추천드리지 않았습니다. 보조지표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캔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트레이딩 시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공사 분 매도 진입 추천드렸습니다. 공사 분 매도 선 도달해주면서 실현했습니다. 해당 시간에 매도 추천드린 이유는 보조지표를 신뢰하기보다는 캔들의 힘을 파악하여 충분히 매도 가능성을 보고 매도 진입을 추천드렸습니다. 현재 육 연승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이어서 공오 분 거래 진입대기 추천드렸고요. 이유는 매수와 매도의 힘싸움이 치열하여 어디로 튈지 모른다 판단되어 진입을 추천드리지 않았습니다. 공육 분 거래 매수 진입하겠습니다.
공육 분 거래 매도 선 도달하면서 매수 실격입니다. 해당 시간에 매수 추천드린 이유는 추세매매 타점 매수를 가리키고 있으며 나머지 지표들 또한 매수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충분히 매수 실현 가능성을 보고 매수 진입 추천드렸지만 아쉽게 실격했네요. 타점이 흐트러진다면 더 이상 무리한 진입보다는 트레이딩을 멈추고 최대한 안정적인 구간에 진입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고선생 신호방의 일 차 신호 칠 실현 삼 실격으로 마감했습니다. 일정 매매로 진입해도 수익, 마틴 매매로 진입해도 수익입니다. 트레이딩은 천삼백십칠만 구천육백 원에서 시작했으며 일정 매매로 진입하여 천사백팔십이만 구천육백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총 수익 백육십오만 원으로 트레이딩 종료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신호방에서 회원분들 공유해드린 내용으로 저도 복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며 저희 고선생 신호방에서 어떻게 신호가 진행되고 얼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꾸준한 영상 업데이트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고선생 신호방에서 함께 수익 보실 분과 혼자 매매하실 수 있는 디테일한 지표 설정까지 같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